실적 봤는데 여기 다 있어요. 아 신기할 거예요. 너무 좋겠다, 여기. 요건 또 신기한 거. <laughs> 탐나 다 탐나 <laughs> 시간이 좋다 보니까 여기 있는 <laughs> 모든 아이템이 다 탐나. 네, 개그맨 김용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신하. 예, yeah. yeah. 아, 아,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광주 왔잖아요. 와, 네. 광주. 아, 광주. 아. 광주 하면 또 김용명 아닙니까? 광주는 제이홉인데. 내피땀 눈물. <laughs> 광주에서 대학교까지 나왔고 또 이곳에 어떤 곳이 가장 살기가 좋고 어떤 곳이 맛있는 데가 있고 음. 어떤 곳이 가장 음. 사람들이 찾는 곳이가 또알수 있는. 흔히 말하는 제 에... 나와 나와 나 <laughs> 주변 머리죠. <laughs> <laughs> 저 그럼 좀 둘러볼까요? 어 그러면은 네. 저희가 특별히 전라도 사투리로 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여가이 우남자이 포레나퍼스티칭가이 못 받겠다 나 오늘까지. <laughs> <laughs> <그치? 웃음> 왜 여기 인지또 위치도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입지가 중요하잖아요. 네. 입지. 아, 그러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아, 아 야, 네. 우남자이 포레나 이퍼스티치가 사실 이 우남 중흥 아파트 아. 아 여기를 그냥 싹 밀고 여기다 재건축 재건축, 어 재건축 한 거거든요. 음. 사실 예전에 제가 다녔을 때 여기 그복꽃 축제 복꽃 아, 벚꽃 예뻐요? 어, 벚꽃이 굉장히 예쁜 데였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지도 보고 음. 입지 보니까 <laughs> 어. 이렇게 도시를 플래닝 하라고 해도 짜라고 해도 못짤것 같아요. 아. 여기 다 갖춰져 있잖아요. 와, 생활 인프라 쌓이있지아요 그냥 여기. 하고, 보, 제일 중요한 고 병원. 응급상황할 아. 뭐때 병원 가야 되죠? 그렇죠. 복지센터 중에 우리 서류될 때 사실 아. 은근 귀찮거든요, 멀리 아. 있으면. 이것도 걸어갈 수 있지? 그렇지. 여기 도서관 있지, 뭐 그렇지. 예술회관 있지. 여기 이제 공연 같은 거로도 네. 많이 할수 있고 어. 있는데, 쾌적하게 돼. 공원도 있는데 진짜 쾌적하게돼 여기 중회공원도 옛날부터 있어서 이, 여기 뭐 옛날부터 있었어요. 유명해요? 아, 유명한 공원이요. 그러니까 문해가 건너서 여기 공연 보고 여기에서 친구들끼리 음. 뭐 이렇게 뭐 꽃도 보고 그, 이야기도 하고 할수 있는 그런 그런 장소가 바로 이 중회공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또 아, 야구. 야구 어디 어디 팬이시죠? 저는 두산. 어... 저, 여, 그만 들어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아근저 너무... 궁금한 거 있어요. 뭐요? 다른 데서는 이제 집살때 음. 투자 약간 이런 걸로 봤을 때 역세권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역세권 막세권 이런 거. 근데 광주는 지하철이 네. 1호선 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거의 뭐 버스 이런 대중교통 굉장히 잘돼 있고 차, 네. 차가요. 작아요. 작아요. 와, 자기 차를 또 많이 몰고 다니기 때문에 그게. 사실 그렇게 막 역세권에 대해서 아. 크게 지금 2호선, 2, 2호선인가? 짓고 있는 아 그래 이효선 시장님 아, 시장님 어디 계세요 <laughs> 어 저기 이효선 짓고 있어요 아 예예예 이효선 짓고 있다고 어. 지금 합니다 그러면은 사실 광주에서 집볼 때는 음. 진짜 도복권이랑 음. 그 자가용으로 얼마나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지 고거 두 개가 더 중요하겠네요 아그보다또뭐 중에 지금 별로 집주 직주, 직주. 그게 그 무슨 말이에요 직접 주어 아니야? <laughs> 몰라. 뭐예요? 직접 주고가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봐봐요. 기아 자동차, 본촌 일반 산업단지. 산업단지. 가까우니까 이제 사통 발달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게 뭐다? 바로? 교통이다 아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 <laughs> 아니야 고하니까 고하니까 고... 고속도로인데 네. 아 이쪽으로는 순천, 아, 저쪽으로는 남해 타고 쭉, 어, 이렇게 아쭉 이렇게 쭉 이렇게 아쭉 내려와서 저쪽으로 가면 남해 사천 창원까지 쭉 가는 고 고속도로 이게 음이 이름 자체가 붕는대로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 그 거의 중앙 도로라고 보면 돼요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니거든요 네. 애를 키울 때또 뭐가 뭘 봐요? 아 학교 진짜 많아요. 맞아요. 바로 바로 그 교육. 네. 교육이 또 우선순위가 되잖아요. 여기 다돼 있네. 어. 우남중, 경양초, 네. 금오고, 금오 중앙고, 금오 중앙여고, 네. 경신여고까지. 그러니까. 아. 완전 원스톱이네초중고 여기... 초등학교가 진짜 가깝잖아요. 가까면서가까길 건너인 것 같아요. 맞아. 초등학교가 가까운 게 최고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있다. 어떤가요? 초등학교 가까운 집은요, 월세랑 전세가 그렇게잘 나가요. 눈에 띈게 학원과 학원, 아. 도서관이랑 학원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보다 더 좋은 교육 인프라 어떻게 할 거야 학교 보냈죠 안심 됐죠 학교 해요 그래서 밥 먹고 야 이제 학원 가라 학원 갔어요 이러고, 이제 공부 좀 하고 와라 야, 너무 공부어 공부 너무, 너무 시킨다 근데 아니 근데 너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 조, 좋긴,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그러니까. 어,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잖아 내가 안할 수가 없잖아 그니까 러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잖아 너무 좋네 이야 와 어우 나 어나 지금 여기 들어와 살아도 돼? 어나 여기 들어와 살아도 돼? 어, <laughs> 어, 살아도 돼. <laughs> 어 정말. <laughs> 아, 근데 진짜, 3 0세대가 보니까 진짜 이게 크다. 대규모 단지라는 게 이렇게 보니까 좀더 느껴지네요. 이렇게. 사실, 국민평형이 무슨 타입이에요? 84타입. 84타입인데, 광주는 특별히 59. 이게 사실 광이 많이 없거든요. 음. 어, 아니, 저는 그, 근데 저도 그 음. 얘기를 들었어요. 음. 약간 84타입부터 분양하는 데가 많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이제 59타입이랑 75타입이 아. 추가가 돼서. 어, 그렇죠. 약간 하는 것처럼. 어, 네. 노부부도 계시고. 맞아, 맞이 외관에 저기 조명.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너무 고 높지 않아요. 아, 요 표가 저렇게 났어요. 네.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진짜 많이 맞아. 볼 거니까 어. 이게 외관도 사실 중요하다 말이야. 내가 내부도 중요하지만 어. 외관 이렇게 고급 지면 무조건 한번 부동산 가지. 어. 어. 물어보지. 저희 제 아파트 보면 여기 앞에 이렇게 철제가 있는데 이거 철제가 없네요. 이 그렇죠. 여기 난간 그 베란다 그 철제 난간 그게 다 없어요. 조망형 유리 난간. 아, 이거 뭐야? 이거 이 이거 특이하네. 이게 보니까 네. 이 벽면 전체를 세라믹으로. 아, 이거 다 세라믹이에요 네. 지금? 처음 하는 시도래요 자이에서도 일 단지. 단지는 뭐가 좋은지 좀 볼까요? 야일 단지는 어. 아 초등학교가 인접했잖아 아, 뭐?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잖아 너무 뭐. 바로 앞이다 진짜 와. 아 부모로서는 최고로 안심되는 아니, 그 그리고, 거리 아니에요? 어, 그리고 진짜? 지금 이창문이하면 바로 보이잖아요 지금 예, 예. 운동장에서 우리 애가 뭐 하는지도 보이겠다 진짜로 그쵸? 너 철봉 몇개 했어? 두개 했어? <laughs> 내가 여기서 보고 있는데 이 단지가 딱 여기 있는데 이 단지는 그게 좋겠네요 인프라가 너무 좋다. 뭐예요? 오 도서관. 도서관. 오, 심지구 구립이야. 우와, 구립 도서관이 있어. 지상 3층. 와, 뒤엔 또 잔디예요. 여기 네. 봐봐, 이 추나물이랑 돈나물 옆에 자란 거 봐봐요. 옆에. 뽑아 봐요, 쭈. 만드신 분들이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낫을까요? 아, 야, 이 네. 도서관이 있으면 공부를 하게 되잖아. 그렇죠. 사실 이게 구립 도서관이잖아요. 아. 근데 아파트 안에 있어. 뭔가 아. 아파트. 내 커뮤니티는 아니지만 사실상 그렇잖아요. 이걸 보고 음. 맹자 삼천지 그러는 거 맹자 삼천지. <laughs> 맹 <맹고와 웃음> 자이 아파트 포레나 원 우남. 더 시찰을 하겠어. 이상 세 번. 자 다시 다시 다시. 또 바로. 뭐 그, 있어요? 글린 상권. 어. 아, 글린 상권. 도로 학원. 하나만 응. 어. 건너면 쫙다 있고. 학원, 뭐, 새마을금고, 음. 뭐, 병원. 여기 다 있잖아요. 다써 있잖아요. 근데 3단지는 또 보니까 뷰가. 중외파 뷰죠. 아, 이거 중외파중파 뷰. 이야. 너무 좋겠다. 이거. 약간 그 미국 브루클린 느낌이 좀 있죠. 아니요. <웃음> 네. <웃음> 사실 중외공원이 좀큰 공원이긴 하지만. 요 아파트 주변 딱 보면은 여러 공원들이 또 이렇게 조성될 계획이 있잖아요. 아, 저기 어린이 어. 공원도 아 음, 소공원도 소중한... 계획 중이고. 그러니까 어딜 봐도 다 파크뷰인 거야. 그러니까 사실 그 자이 여긴 아니지만 또 음. 자이 근처에 살거든요. 오? 놀러 가거든요. 가끔. 옆단지. 아, 거기로? 어, 옆단지. 네. 어. 조경이 진짜 솔직히 좀 반했어요. 어. 조경하면 자인 것 같아요. 어. 너무 고급지게 너무 투머치하지 않게 딱 조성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어. 와 저기 저거, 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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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공간 진짜 아. 예쁘다. 저추천아 저기 물멍 요새 나가서도 하는데 물, 아 나가서 도 하고 그, 거기 앞에 이제 물 흐르는 소리 있으면 거기 앉아서 음. 차한잔 먹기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 딱고고스팟이요 어, 여기는 부드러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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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자 김용명 커뮤니티. 이에요. 뭐야? 뭐? 승용이야, 승용. 정종이. 정종이라고. 아, 근데 여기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여기 무슨 공간? 이게 어? 바로 크... 아까 음. 오픈 음. 커피 스테이션, 어... 이 커뮤니티 공간인데 네. 이 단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와서 여기서 뭐 이야기하고, 뭐또 친구가 음. 올수 있고, 또그 안에 또 친해질 수가 있고 그런 공간이에요. 음. 카페가 있으면 진짜 입주민들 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약간 단점이 뭔지 아세요? 무슨 단점? 입주민들이 다 와. 아, 그렇지한개 있으면 다모이잖아 네, 근데 여기 삼천 세가 더 없잖아요. 응. 그러면 너무 북적거리지 않을까? 저는 조금 걱정되거든요. 아, 그러네. 응. 어. 그래서 그래서 단지별로 단지별로 그 커뮤니티를 다넣어놨다는거아니요 아, 진짜로 어. 각각 다 카페가 들어가는 거예요? 카페, 골프장, 골프장, 골프장 응. 하나 또 있어요. 그건 바로 응. 도서관이 들어오잖아요. 응. 거기에 이제 책을 교보문고가 다 채워준다는 거 아니에요? 교보문고가? 어. 신간 같은 거 그럼 바로바로 틀어주는 바로 그, 그, 거예요? 최근에 읽은 책뭐 있어요? 어, <laughs> 하버드 나왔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왔잖아. 내가 최근에 어. 성형을 살펴볼 건데 그 전에 하이... 어떤 자재들이 쓰였는지 이렇게 딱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야... 이것도 보고 가면 좋을 것같아요지아 지금 여기 지금 써 있는 곳이 지금 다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들어가이 이거를 써서 지었다는 거거든요 지을 뭐... 거라는 거거든요 카퍼니 야... 같은 경우에는 왜 호텔이나 왜 고급 리조트 조금 다녀보신 분들은 어, 네. 딱 호텔 화장실 느낌 나잖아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이탈리아 전문 욕실 전문 기업의 아포니쉬. 아포포포포아네 Yes yes. 아시프라, 이스물 데 번스네. 무슨 소란이었을까? 이거 일본이구나. <웃음> <웃음> 아, <웃음> 그래서 아, 그러고 또 이제 이거 보시면은 세라믹 패널 있잖아요. 우리 세라믹 얘기 조금 했었. 와 어, 아까 아, 그 옆에 그 외부에 그 외관에 그거 마감재 안에도 안에도 사용이 되는다는 거. 네. 요즘 그리고 가장 핫한 키워드, 친환경. 친환경. 친환경의 고급. 고급. 그리고 이따가 좀 보시면 알겠지만, 대형이 또 키예요. 아 세라믹 쪼개는 것보다 큰거 쓰는 게더 비싼 거 아시죠? 그렇죠, 그렇죠. 크, 어. 클수록 비싸죠. 그거랑 그 다음에 타일도 클수록 비싼다는 걸저 네. 알고 있었거든요. 아마 직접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큰 거를 쓰셨어요, 세라믹은. 고급의 끝판왕은 제가 봤을 때 유럽산이거든요. 아 근데 그런 유럽산 자재들과 기업 제품들을 써서 지금 지었다고 하니까, 네. 우리 빨리 지금 한번 보러 가요. 아 어떻게 그래, 지어졌는지 그래, 한번 해봅시다. 보러 가요. 들어가시죠. 일단 저기로 가면 될것 같아요 와, 75A 75A 말이 가. 필요 없다 들어가보세요 들어가보자 그렇죠 여기 신발 있고 여기 일단 거울 한, 여기... 한 100거리는 들어가겠는데? <laughs> 뭐이 정도 수납공간이면 사실 충분하죠 어! 들어, 아, 여기 또 중문 또 이렇게. 네. 요새 중문은 두껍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그 진짜 얇아. 얇아요. 이야, 우와. 어, 밝아. 아니, 근데, 우와. 야, 잠깐만. 와, 이게 29평형이라고. 그러니까 있네? 이게 75타입인데, 일단 딱 봐도 깊고, 뭐가 넓고, 높고, 그쵸? 오. 들어왔을 때 눈에 들어오는 게창 크기 네. 저쪽 주방에 있는 창도 좋은 게 맞바람 문 열어 통기성이 좋네 네. 어. 그 밖에서 봤던 음. 그 유리형 조명 난간. 아이 철제가 아니니까 시야 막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포셀린 이야 포셀린 와큰거 쓰셨다 진짜 뭔가 뭐 고급스러우면 좀더 묻어나는 느낌이 한층 더해지는 것 같아 아 이것도 야 이게 있었네 우물천장, 우물천장. 야 좋은 집 그런 집의 특징이 높은 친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물 천장이기 때문에 훨씬 더 높아 보이고 훨씬 어... 넓어 보여요 진짜. 제가 우리 주부님들한테 음. 아, 꿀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물 천장 잘 찾아보면 음. 남편분들이 여기다가 약간 <laughs> 진짜? 이상한 겁니까? 저는 안 했어요. 저는 안 했는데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아 이거 나 아무것도 몰라요. 자 맞아. 나도... <laughs> 야. 주방 공간. 어 <laughs> 뭐야? 여기도 또야 뭐야 이게 하나 또 있어 무늬가 네. 또 다른 옥무칠장이네어 디테일이 확실히 어. 살아있네요. 지금 저 여기다 이렇게 다이닝 테이블 딱 놓고 음. 사실 이렇게 6인용 식탁 딱 놓으면 야. 딱 다이닝 에어리어잖아요. 아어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여요 가족 음. 초대해가지고 와인 한잔. 어 와인 자, 바로 뒤에. 어 뭐야? 바로 뒤에 홈바. 와. 와. 여기 뭐 취향에 맞게 여기는 커피 머신이 놨지만 여기 와인을 어. 이렇게 채우셔도 되고 와 여기 또 수납 공간도 있고 아 그럼요 네, 여기 위에도 네. 이거 다 스위치 온오프여 조명 보이시죠 야아 먼저 해줘 아유 아, 네네 어후 어우자 치얼스 <laughs> 역시 소리는 쓰댕이 <스댕> 좋아 그쵸? <laughs> 알파룸인데 여기 뭐 서재로 활용하기도 너무 딱 좋은 사이즈고 오 어, 약간 비즈니스 공간으로도 어수 있겠다 저 하나 뭐 빼먹은 거 있는데 뭘 빼먹었어요? 깜 깜짝 놀라실 텐데 아 이거 아 이거 포커시구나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그런 거 말고 진짜 어, 깜짝 이거... 놀라실 텐데 이거... <웃음> <웃음> 지금 제키지 갯집... 어디서 여기서 나오죠? 잖 어디서 지금? 나오는 거지? 누가 들어 이거 조명이잖아요. 아 지금 이, 여기서 음악이 나온다고 조명인데 이거 블루투스예요. 아 진짜? 보라가 허리 허리 그거. 어아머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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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요머머머딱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여기 자머머머머머머머머고머고머머머머고머고 하고 머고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내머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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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머머내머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맞아, 맞아. 네, 와. 어 여기 벽지도 아까그 봤던 포세린. 아 포세린. 네 보통은 제가 사실 주방에까지 포세린 있는 건못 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똑같은 게 맞췄어요. 통일감 진짜... 있게. 야 여기도 장이. 장애... 아 여기 아이키큰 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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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다비싼 것들밖에. 야 여기 많이 들어가 있네. 아 여기 또 이제 바 테이블처럼 바처럼 그렇죠. 사실 사, 이렇게 6인용 식탁 같은 경우에는 뭐 한두 명일 때는 차리기 좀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먹을 땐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있 보통 거. 이게 없어서 음. 아말 이거 거의 거의 <웃음> 이렇게 <웃음> 이렇게 한아은면 <laughs> <앉아가지고> 골반이 <laughs> 일어날 때 쥐가 나가지고 이렇게 여기 약간 과했지만 그래도 거의 요 정도가 어, 그러잖아요 맞아요 어. 네. 여기 딱바 테이블 아 여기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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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여기 어떻게 보면 네네. 사실 간과할 수 있지만 세심하게 신경을 써먹는거아요 아, 네. 네. 아, 여기가 오오. 안방! 아, 와, 안방이야? 아. 음, 야, 안방도 널찍하다. 음. 이렇게 침대 들어가고, 이렇게. 그코. 공간, 여기도 충분한데요, 그죠 어, 근데 침대도 약간 핀큰거 넣는데도 약간 공간이 넓네요, 지금. 널찍하고, 진짜. 그쵸. 파우더 음. 공간. 네. 아, 네. 여기서 이제. 그치, 네. 준비하고. 여기서 뭐드라이 네, 하고. 비비크림바르고 네. 네. 음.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그냥 벽이 아니라. 음. 수납공간, 여기 이렇게 옷장같이 약간 같애요. 의상실이네 계절 음. 의상실 아. 75타입의 부부욕실에 음. 사실 이렇게 샤워 공간이 좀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공간이 커 그렇죠? 음. 근데 커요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던 팝콘이네요 팝콘이? 팝포. 팝포. 아, 있어 있네 보시면 무광 무광으로 네. 아 제가 아까 그 모형도에서 음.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광주 지역에서 보기 힘든 음. 오고 타입. 타입. 아, 오고 타입이 야, 이게 오고 타입일 수 있구나. 음. 아, 정말 이렇게 나올 수있구나를 여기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야. 오! 오. 넓다. 진짜 크다. 여기도. 아, 제가 예상했던 그 사이즈보다는 확실히 넓은 것 같아요. 네, 잠깐만. 이게 왜냐면 제가 이 타입이 저희 신혼집이었거든요. 오59 아, 네. 타입이. 오. 내가 기억하는 이 사이즈가 아닌데? 훨씬 어, 넓은데 가 어, 생각했던 가게가? 것보다 네. 진짜로 오오 저팔 이렇게 네. 제가 키가 크잖아요 팔도 넓고 음, 오, 충분하다 생각도, 네. 오 커요 커, 커. 네. 오. 여기 딱 어떻게 보면 신혼부부 살기도 너무 좋고 부모님들 또애다 출가시키고 네. 둘이 또 같이 살기도 좋은, 어. 좋은 것 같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쓰기 너무 좋은 그런 평소인 것 같아요 아니 기본적으로 우남 자이 포레나 퍼스티치가 <laughs> 이 거리를 참잘 빼놨다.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하는 거. 음. 같아요. 아, 조명에 뭔가 신기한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조명요? 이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일상 모드거든요. 어, 지금 일상 모드. 네. 음. 근데 조금 쉬고 싶을 때. 그 휴식 모드가 있어요. 피곤할 때. 야좀 온화한 색깔로 바뀌었네. 따뜻해졌죠. 어, 어, 어. 근데 우리가 또 집에서 휴식만 취할 수 없잖아요. 일해야 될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렇지. 집중 모드가 있어요. 아, 그렇지. 애들 재우고 애플랑 또 집중할 시간 있잖아요. 그렇죠. 어? <laughs> 그것도 집중 해이되잖아요 아니 술한잔 먹는다고 아까 그쵸. 얘기했잖아요. 그, 네. 그 시간이 필요하다니까. 밝기를 또 조절을 할수 있어. 요 디밍 모드가 있어서 지금 집중 모드 사거든요. 최대치예요. 음. 근데 조금 너무 쨍하다. 3, 이 1, 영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야이 영화 보기 좋은 또이 네. 조명이다. 그 조명을 지금 응. 보시면 찾아갈 수 있어요. 음, 주방도 공간이 아 여유가 있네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야 여러 가지 넣고 여기, 여기도 수납되고 그렇죠. 야 이거 봐. 음야 여기도 약간 어 이제 D 자. 여기 음. 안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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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넓다 안방도 역시나 넓어 보인다, 진짜. 아. 그러니까요. 아, 여기도 침대 들어갔는데도, 음. 뭐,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 놔도 충분한. 아까 그 비슷한 공간. 침대잖아요, 그죠? 네네. 발코니공간도보세 넓어요, 보시면. 음. 그쵸. 그렇죠? 어, 여기 어. 화장실도 생각보다 진짜 잘 맞았어요. 그잘 아, 아니, 샤워실이 오구 타입 안방이 있다는 게 저는 좀, 좀 대단한 거같요 공간 활용 진짜 잘 하신 거 같아요. 여기는 사실 뭐 애기 있으면 애기방으로도 써도 되고 뭐 취미방으로 써도 되고 지금 여기 꾸며놓으신 것처럼 서재로 써도 너무 멋스러워. 이 통창뷰여서 좀, 좀 좋아 보이지도 않아. 그렇죠? 흔해 음. 보이네요. 이야 드디어 84형 음. 국민평형이라고 불리는. 그렇죠? 84 그렇죠? 네. 타입. 84 타입. 음. 그 그러니까 저희가 여태까지 봤던 거랑 근데 구조가 조금 다르대요. 탑상형 구조라고. 탑, 뭐라고? 요 탑상형 구조라고. 탑상형. 네. 요새 좀 인기 많은 복도가 좀 길게 나와 있는 인기 많은 구조거든요. 아까 오와. 보신 거랑은 조금 다르실 거예요. 어 당연히 네. 다르긴 다르겠는데. 오 그래도 한번. 오 나이 구조는 또 처음 보네? 근데 일단 넓다, 많이 넓다. 아 그쵸? 어, 다리, 많이 넓다. 그쵸? 다리가 긴거 아니에요? 아니, 어, 아니, 아니, 많이 어, 넓어, 여기 오, 진짜 근데... 넓다. 아 이거 이게 합쳐져, 어, 합쳐졌는데 이게 이제 좀띄어졌네 여기 이제 야뭐 골프. 야, 백이나. 야 골프백. 어. 야 여기 접으면은 잘하면 유모차도 들어가겠는데요? 어 유모차도 들어가고 그 캐리어. 캐리어. 어 캐리어 가방도 충분히 어 들어갈 수가 있어. 우와. 야, 야, 아 또. 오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게 복도. 탑승형 네, 복도가 이렇게 쫙 길잖아요 와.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또 장점인 것 같아요 오. 왜 우리 사춘기 때 엄마 아빠 방으로부터 최대한 멀어지고 싶잖아요 간섭하니까 간섭받기 싫으니까 사실 같이 붙어있는 것만으로도 귀찮을 때가 있었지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거 여기서 집에서 분리가 가능해요 요런데 이제 아기 방을 놓으면은 오. 안방이 쪽쪽이기 때문에 와. 분리가 되죠 이렇게 멋있 어! 우와! <laughs> 어. 야 여기도... 이야 어. 이건 엄청 넓네 실제로 퇴근하면 사실 이 모습이긴 하잖아요 이거는 아니지만... <웃음> <웃음> 아, 여기서 보니까 진짜 구조가 너무 매력적이다 여기서 그 철없는 구조가 더잘 보여요 음, 밖이 밖에. 이게 이제 거리가 있다 보니까 이야... 흐부지게 넓어보이고만 이런 거지 <laughs> 이런 말 들어봤을 거야 아마 <laughs> 와 이거 뭐예요? 장식장이구나. 장식장이네. 전 이제 이렇게 막 해외 나가면 그 나라의 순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사서 이렇게 진열해서 고급 손님들 또 아는 손님들 생일잔치때 와서 하시는 음, 거도. 그 탑상형 구조는 뭔가 다르다. 뭔가 요 있을 법한데 넓으면서도 뭔가 중간 중간에 숨어져 있는 곳에 또 새로운 음. 게 보이고. 어, 그 주방이 진짜 기역자의 여기 이렇게 또 아일랜드도 있어가지고. 음. <목소리가> 좀 음. 보기 싫은 용품들 같은 거, 좀 부피 큰 것들은 저쪽에다가 조금 숨겨놓고 여기다가 좀 예쁜 것들. 야, 그리고 이 가장 큰 장점이 <목소리가> 있어요. 네. 이 일을 하잖아요. 음. 일을 하고 있으면서 그렇죠. 막 보이잖아. <목소리가 <목소리가 어 엄마 저기 있 나. 아빠 아 그거 하지 마. 어 동생 왜 그래? 음. 언니 어다데 그거 보지 말라니까 왜 자꾸 그걸 막? 아저 정치 또나왔는데야쟤 찍지 말고 쟤 찍어. 아우 쟤는 뭐 하는 거야? 술 갖다 놔. 이렇게 할수 <목소리가> 있어. <목소리가> <했잖아. 목소리가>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요리를 하고 뭐 일을 해도 전혀 외롭지가 않으니 아, 그런거죠. 그... 뻥 뚫린거죠. 대화를 일단 대화를 할수 있잖아. 야 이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넓어 수... 여기 뭐 사실 가구 같은 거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와, 너무 좋다. 네. 약간 보조주방 개념으로도 쓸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허... 야 여기 진짜. <laughs> 넓다. 야, 아, 확실히 넓다. 야 진짜. <laughs> 야, 야 이건 음. 거의 웬만한 두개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 좀들 여기 창을 두개 놓으니까 개방감이 훨씬 더 넓어 보이네. 아, 그럼 지금 그리고 여기가 중에 공원, 공원뷰야. 공원뷰. 아그그 어, 어. 그, 파크뷰. 어. 아. 그래서 안마 의자 같은 거요렇게 앞에 보고 밖에 야경이나 아뭐 경치 보면서 놀을 네. 수도. 여기 딱그 위치 괜찮을 것 같아. 사선으로 나도 이쁘거든 이렇게. 아요렇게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아 어, 이렇게. 오. 음. 안방은 사실 저는 제일 중요한 기능이 휴식의 기능이라고 그렇지. 생각하거든요. 근데 와. 아까 저희가 그 조명 바뀌는 거 봤잖아요. 어, 어, 맞아맞아 여기도 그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음. 더 있어요. 지금이 휴식이고, 지금 이제 일상. 음. 일어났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집중. 일어나자마자 뭐 신문을 본다거나 좀 업무를 생각해야 될때 집중. 그리고 학습. 그 다음에 명상. 명상. 자기 전에. 난이 명상 온도가 좋더라고요. 그쵸. 네. 잠이 아 자나. 어. <웃음> 집중 <laughs> <이렇게> 눌러가지아 길... <laughs> 여기가 야. 이제 그 숨겨진 드레스룸 공간, 여기도 파우더 공간도 너무 예쁘게 있고. 뭐? 드레스룸. 여기가 ]이구나. 드레스룸이잖아 요 지금. 예. 네. 아. 오? 와. 왜 이렇게 넓어? 야. <laughs> 아니 맞... 뭐야 이게 뭐야? 깜짝이야. 음. 이 조수인가? 아, 무슨... <laughs> 아니 이것도 방인데 솔직히. 자보니 무광 다 네. 맞춤으로 이렇게. 샀어. 네. 아또이티는좀 네. 욕조가 아, 있어야 욕조, 되니까. 욕조, 욕조. 어, 크다 여기서 반신욕하면서 어. 와인 한잔하는 너무 이렇게 그쵸? 아, <laughs> 오 여기는 뭐예요세대창고예요 아, Private Storage. 사적인 공간의 네. 스토리지. 스토리지 창고 아, 세대창고 아. 네. 근데 이게 한 세대마다 하나가 다 제공이 된다고 이게? 해요. 네. 은암자이 포레나 퍼스피체. 저희가 네. 입지부터 유닛까지 다 한번 싹 둘러봤는데, 네. 그러니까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해드리긴 했지만, 어. 사실 직접 오셔서, 맞아. 보시고, 만져보시고, 느껴보시고, 한번 어. 이렇게 앉아도 보시고, 이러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을 위해서 응. 노래 하나 불러드리고 싶어요. 어. 어떤 거요? 차이로 핑밋 핑밋 핑미업 차이로 핑밋 핑밋 핑미업 차이로 핑밋 핑밋 핑미핑미핑미 차이 운남포레 나자이 버스티챗